편하게 푹 쉬시고 내일도 출근 우울증도 다 있지만 그래도 잘 극복하시면서 합시다. 살아있는 동안에 감사하면서 자족금을 열심히 합시다. 있잖아요. 자살 거꾸로 살자. 인연 거꾸로 연인. 역경, 경영. 내 힘들다, 다들 힘내. 오케이? 자, 집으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석촌호수입니다. 석촌호수에서 집으로 석촌호수의 광경을 좀 보여드릴게요. 석촌호수. 자, 롯데월드 타워 보이죠? KT 호텔, KT 건물, 롯데월드 타워, 석촌호수입니다.
헷갈려.
석촌호수.
그치, 모를 수가 없지.
롯데월드 타워, KT 호텔, KT 건물, KT 건물, KT 호텔, 롯데월드 타워, 석촌호수의 야경. 석촌호수입니다. 다시 한번요. 롯데월드 타워, 롯데월드몰, KT 레지던트 호텔,
1도 안 친한데.
KT. 자, 집으로 가겠습니다.
언니가 그랬으면 준호 오빠 보이도 보인다 그러지. 그리고 약간.
자, 청소의 집으로 갔습니다. 아, 오늘도 하루 종일, 아니 하루 종일 아니죠. 3시부터 7시까지 한 4시간 동안 거의 우리랑 장난쳤고, 구독자랑 장난쳤고, 구독 동요했고, 7시부터 8시까지 국악 공연 봤습니다. 아, 잘 하더라고요. 프로젝트 락인가요? 그 팀 잘하더라고요. 석촌호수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한 감사하면 합시다. 예? 예? 예. 또 마스크 쓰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또 잘 적으면 되잖아요. 그죠? 잘 삽시다. 예? 아, 제가 아는 패치는 그야말로 위암 4기로 알고 있는데 열심히 사시는 것 같아요. 위암 4기. 위암 4기인데 열심히 사십니다. 그분은 참 달관한 마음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달관한 마음으로, 그죠? 달관한 마음으로 이렇게. 어차피 우리는 다 시한부 인생 아닙니까? 뭐 6개월 있다 떠나다 1년 있다 떠나는데 뭐 20년 있다 떠나는데 어차피 시한부 인생 아닙니까?
그냥 조금이라도
초등학교,
너무
고등학교 동창기녀로 일찍 떠난 친구가 지병으로, 그다음에 익사로, 뇌출혈로 그 세 명이 그렇게 알고 있어요. 현재 제가 아는 바는. 그러니까 지병으로 한 명 죽고, 가족 모임에서 익사로 죽고, 그다음에 뇌출혈로 사망하고. 아, 그렇죠. 호주에 가서 이렇게 열심히 또 산다고 이렇게 글을 많이 올렸는데 아무튼 그냥 어떻게, 뇌출혈로 사망했네요. 아무튼 아, 여러분이 다 몰라요. 우리 어떻게 될지. 예? 저는 장담 못해요. 우리 저 건강도 장담 못하고 저희 인생도 장담 못합니다. 하루하루가 뭐 연장된 게 감사할 따름이죠. 또 운전도 장담 못해요. 운전하다 우리가 아까 보니까 택시랑 교차로에서 택시랑 승용차랑 부딪혀가지고 택시 운전사가 사망하고 승용차 운전사 사망하고 택시 승객이 중상 입고 모르는 일이에요. 아, 순간순간이 모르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운전, 그래, 종합보험 다 가입하는 거예요. 종합보험 운전자고 가입하잖아요.
그게 맞아.
<laughs> 성경에도 있습니다. 뭐 이게 얘는 CCM인가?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유행하면 내 뜻대로 못해요. 그렇죠? 그런 가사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뭐 1분 1초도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한 몇 년도 오래된 기사인데 그 지방의 그 중학교 수학 선생님인데 퇴근하면서 딸한테 딸, 엄마가 치킨 사갈까? 그랬더니 딸이 엄마 나 됐어요. 나 다이어트 해야 돼요. 그랬어요. 저녁 이후니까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그 신호 위반한 차량에 의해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아, 근데 그 딸이 이러는 거예요. 뭐냐면 그때 엄마한테 치킨 사오라고 말씀드릴 걸. 그 치킨 사오면 시간을 횡단보도에 그러니까 좀 그 아쉬움을 갖고 있더라고요. 아쉬움이. 그러니까 몰라요. 우리가 그냥 하루하루가 자족하면서 감사하면서 삽시다. 인간이 참 나약한 동물 아닙니까? 네? 나약한 동물. 네? 어떻게 보면 예? 동물들이 더 건강한 것 같아요. 그죠? 거위들이 뭐 우울증 걸립니까? 오리들이 우울증 걸립니까? 인간은 나약해 빠져서 우울증 걸리고 뭐 자살하고 힘들어하고 낙심하고 우울증 걸리고 그죠? 예? 동물들이 어떤 면에서 더 강한 것 같아요. 예? 뭐 개들이 우울증 걸립니까? 뭐 강아지가 우울증 걸립니까? 여기 서브웨이가 있고요. 저 횡성 한우가 저쪽에 있고요. 여기 불타니 한우가 있습니다. 자, 1인분에 3만 얼마나 했는데 10명 오면 30만 원. 그거 먹겠습니까? 뭐 공깃밥이랑 술도 시키고 막 그냥 꽤 들죠. 대단해요. 1등급 상병이죠. 불타니 한우. 아, 요즘에 물가가 올라가지고 건빵 사는 것도 부담스럽네요. 저는 오전에는 지하철로 출근하고 오후에는 걸어서 퇴근하고 점심은 도시락으로 해결하고 마누라 싸준 도시락 해결하고 그다음에 올 때 차비가 거의 아껴가지고 건빵으로 해결합니다. 건빵 거의. 유황 오리. 아, 오리. 오리 먹으면 와야겠네요.
짜장이나 라는 거 아세요?
세상에는 황금, 소금, 지금이 있습니다. 가장 귀한 건 지금이래요, 지금. 지금 순간을 우리가 행복하게 삽시다. <laughs> 지금 순간의 의미를 부여하면서 그냥 일하면 일에 집중하고, 그다음에 대화하면 대화에 집중하고, 그죠? 지금 순간에, 그래서 지금 순간에 의미를 부여합시다. 그렇죠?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 성경 얘기해서 죄송한데 그 사도 바울도 그 로마 감옥에 잡혀있을 때도 그런 말 했잖아요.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기뻐하라, 감사하라 그랬잖아요. 쉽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근데. 예? 근데 참 우리 사도 바울의 그 상황이라든지 옛날에 6.25 때라든지 일제시대 때 우리 선배들의 삶보다 지금은 풍요롭잖아요. 어? 더 건강하고 더 먹을 것도 많고 더 풍요로운 삶인데 뭐가 힘들다고 그냥 우울증 걸리고 조울증 걸리고 자살하고 그러면 안 되겠잖아요. 감사합시다. 예? 다 힘들죠. 힘들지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그렇죠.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응원하고 기도해주고 기원해주고, 그렇죠? 마음속으로. 또 종교를 떠나가지고 자녀를 위해서 부모님을 위해서 많은 기대하잖아요. 기도하고 기도하잖아요. 그죠? 다 혼자 못 살잖아요. 지금까지 다 살아온 게 농부들의 수고와 어부들의 수고와 또 누구와 헌신 때문에 우리가 큰 거 아니겠습니까? 부모님들의 헌신. 독고다이 독불장군은 아니죠. 여기 영업을 안 하나요? 아, 일요일 쉬는구나. 예. 일요일 쉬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방해 사거리입니다. 아, 맛있게 먹네요. 그래도 그 식당에서 요즘에 약간 여름이니까 에어컨 틀어주고 그러면 그 에어컨 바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밥 먹다 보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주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렇지만 약간 코로나가 아직까지 안전지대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식당에 가는 걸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거의 안 가죠. 지난번에 한번 아들놈 생일 때 한번 후후 어디고 갔는데, 아무튼 뭐 식당에서 밥 먹다가 에어컨 바람에 의해서 또 코로나가 좀 조심해야겠죠. 저는 코로나가 한 100명 이하, 한 100명 정도로 이제 확진자가 나오지 전까지는 야외에서는 마스크를 100% 쓰고 다닐 겁니다. 누가 뭘 하든 간에. 아, 한 명 들어오셨네. 한 분 들어오셨네. 반갑습니다. 송파 나루역입니다. 제 거 영상 많이 들어주세요. 4,000시간 돌파하면 제가 구독자에 돈 많이 쓸게요. 아, 진짜. <laughs> 진짜입니다. 뻥 아닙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좀 강의를 좀 해야 되는데 준비가 안 돼가지고. 쉬운 영어. 영어 좀 할까요? 무슨 영어 할까요? 아, what에 대해서 또 what이란 것은 이제 의문 대명사가 있고 의문 형용사가 있어요. 만약에 What's your name? 그죠? 이름 무엇입니까? 너 여기 왜 왔냐? What are you here for? 너 직업 뭐야? What are you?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s your job? 너 지금 뭐 하는 중이야? What are you doing? 그렇죠? What are you doing? 그렇죠? 그 다음에 너의 취미가 뭐야? What's your hobby? 네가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What's your favorite food? 그죠? What's your favorite sports? 그렇죠. 의문대명사죠. What? 많잖아요. What are you doing? What's your name? What do you do? 그다음에 What's your job? What's your hobby? What's your favorite Korean food? 그다음에 이제 의문 형용사 있어요. What 다음에 형용사. What color do you like best? 어떤 색깔을 좋아하냐? 그럼 I like green best. 어떤 음식 좋아하냐? What food do you like best? I like 불고기 best. 어떤 스포츠 좋아하냐? What sports do you like best? I like ping pong best. 의문 형용사죠. 그죠? What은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가 있다는 거. 그다음에 이런 말이 있어요. 당신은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할 때 우리가 how do you가 맞는 것 같죠. 하지만 영어 생활영어에서는 거의 what이에요. What do you think about Korea? What do you think about 강호동? What do you think about 송해? 그죠? 그렇게. What 의문 대명사, what color 의문 형용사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너 뭐 하는 중이야? What are you doing? 너 직업 뭐야? What's your job? 너 취미가 뭐야? What's your hobby? 너 어떤 스포츠 좋아해? What sports do you like? 어떤 음식 좋아해? What food do you like? 그렇죠? 그다음에 직업을 물어보면 많죠. What's your job? What are you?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s your profession? 그다음에 그렇죠. 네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What's your favorite food? 그렇죠? 아, 먹는 재미. 그러니까 있어야겠죠. 아, 그 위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위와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먹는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위장이 튼튼한 게 감사한 거죠.
UK 발음 언어가 있네요. UK 발음. 한 분 들어오셨네요. 아, 월화는 그렇게 늦게 가고 수요일은 중간, 목금은 빨리 가고, 아, 그 다음에 토요일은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예요? KTX 같이. 그러니까 월화는 완행열차, 수는 무궁화호, 그 다음에 목금은 새마을호, 토요일은 KTX. 이런 삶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what을 공부했습니다. What. 아, 또 what이 또 있네요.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이 쓰이죠. 그 예문이 있으니까 설명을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자, what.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의문대명사, 의문형용사. What. 옛날에 안 그래도 요즘 아까 러시아에서 온 여성 13명이랑, 아니, 3명이랑 대화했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델로 왔다는데 아무튼 러시아 여성들이 아주 예쁜 것 같아요. 러시아 문장을 제가 10개를 하니까 되게 러시아 말 잘하는 줄 알아요. 근데 문장 외워서 한 거거든요. 근데 아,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영화하는데 아무튼 저는 그냥 혓바닥이 안 돌아가니까 계속 말 거는 걸 좋아해요. 두 명 돌아오셨네요. 두 분 들어오니까 제가 한번 또 나가셨네요. 자, what 다시 한번 합시다. So what's your name? What's your hobby? What's your favorite sports? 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서울 구경이요? 아, 그래, 감사해요. 아, 댓글 달아주시고. What은 관계대명사, 예를 들어서 What you said is true. 네가 말하는 것은 사실이다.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가 있고요. 얼마 있으면 끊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의문대명사. What's your name? What's your hobby? What's your favorite sport? What are you doing? What do you do? 그 다음에 의문형용사. What color do you like best? What sports do you like best? What food do you like best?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what 의문 대명사, 의문 형용사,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오늘의 명언. 삶이 있는 한 희망이 있다. 자살 거꾸로 살자. 인연 거꾸로 연인. 역경 거꾸로 격려. 내 힘들다 거꾸로 다들 힘내. 힘들어도 절대로 자살하지 맙시다. 열심히 삽시다. 삶이란 희망이 있어요. While there is life, there is hope. 키르케고르가 얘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인사는 얼굴을 공개하면서 인사해야겠죠. 아유, 접니다. 아유. 제 얼굴이에요. 지금까지 석촌호수 건빵 아저씨, 이 시대의 마지막 로맨티스트 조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Have a good night.